안녕하세요, 빻누입니다. 이적 시장이 한 달도 안 남은 현재 각 팀의 이적 상황을 살펴보는 그래서 내 팀은 2화입니다. 오늘은 유럽 챔피언 레알 마드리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드디어 음바페를 레알 마드리드가 자유계약으로 데려오며 길고 길었던 음바페 사가의 끝을 내렸습니다. 호드리고, 비니시우스, 음바페가 보여줄 압도적인 속도 축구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 브라질 스트라이커 계보를 잇는 엔드릭까지 영입을 하며 새로운 시즌 준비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다만 수비진에 관련해서는 말이 많은데 지난 시즌 수비 공백을 훌륭히 메꿔줬던 나초 페르난데스와의 계약이 종료되어 센터백 영입이 필요하지 않을까 했는데 추아메니를 센터백 3옵션으로 쓴다는 기사가 나오며 수비진 영입에 대해서는 적극적이지 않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센터백 말고도 풀백 역시도 아쉽다는 의견이 많은데 계약이 1년 남은 알폰소 데이비스를 영입하기 위해 마지막 시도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만 왼쪽 풀백 자원인 페를랑 멘디를 재계약하며 알폰소 데이비스를 내년 자유계약으로 노리는 게 아닐까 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오른쪽 풀백 주전인 카르바할 역시도 슬슬 대체자를 준비해야 할 나이에 접어들었는데 계약이 1년 남은 리버풀의 아놀드를 자유계약으로 영입할 수 있다는 찌라시가 나오고는 있으나 현실적으로 아놀드의 영입은 매우 힘들어 보입니다. 크로스가 은퇴한 미드필더진은 특별한 영입 소식이 없습니다. 벨링엄, 발베르데, 추아메니, 카마빙가, 모드리치 등 기존의 미드필더 자원들이 충분한 편이기도 하고 프리시즌 내내 아르다 귈레르가 훌륭한 활약을 보여주었기에 영입할 필요를 못 느끼는 것 같습니다. FC온라인 내에서 1순위로 대번에 꼽히는 레알마드리드 스쿼드에서도 음바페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FC온라인 유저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이적시장 같은데 실직에서 레알마드리드 응원하는 팬 입장에선 수비진이 영입 안 되는 부분에선 아쉬움을 많이 느낄 것 같습니다. 레알마드리드 팬들이 원하는 영입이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까지 빻누였습니다.